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입니다. 지난달에 많이 버티셨죠? 일월에는 정리하고 마음을 다잡으며 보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월에 들어서면서 조금 이상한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뭔가 선택을 앞두고 한 박자 멈추게 되는 느낌입니다. 예전 같으면 바로 결정했을 일인데 요즘은 이게 맞나? 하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육십구 년 닭띠 여러분은 원래 판단이 빠른 분들입니다. 기준이 있고 경험이 있고 책임의 무게를 알고 움직여온 분들이죠. 그래서 요즘 이 망설임이 괜히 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명리에서는 이런 상태를 단순한 우유부단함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운이 움직이기 직전에 사람 마음이 먼저 흔들리는 시점으로 봅니다. 일월이 밭을 고르고 씨앗을 정리하는 달이었다면 이월은 어떤 씨앗을 어디에 심을지 정하는 달입니다. 씨앗은 이미 준비됐는데 막상 땅에 심으려니 이 자리가 맞나 망설이게 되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에게 바쁘게 뭘 해야 하는 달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는 달은 아닙니다. 겉으로는 조용한데 안쪽에서는 선택 하나로 흐름이 갈릴 수 있는 달입니다. 이 달에 들어서면서 이런 말을 한 번쯤 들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건 내가 한번 봐줘야 할 것 같아. 내 판단이 필요해. 부담스럽지만 이상하게 자꾸 나를 찾는 자리들입니다. 그럴 때 마음은 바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괜히 책임이 커 보이고 괜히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조금만 더 지켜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이 육십구 년 닭띠 여러분의 이월 운의 핵심입니다. 운의 구조를 보지 않으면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왜 이월에 이런 자리가 반복되는지, 어떤 자리는 지나쳐도 되고 어떤 자리는 그냥 넘기면 안 되는지, 그리고 이 한 달의 선택이 삼월과 사월 흐름에 어떤 연결고리를 만드는지 명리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 되는 달인지 아니면 한 번쯤은 멈춰서 봐야 하는 달인지 그걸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흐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한 가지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이 요즘 유독 망설이게 되는 이유는 성격이 변해서도 결단력이 약해져서도 아닙니다. 이건 운의 방향이 바뀌는 시점에서 아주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은 기유년입니다. 기토 위에 유금이 놓인 구조죠. 쉽게 말하면 쌓고 다지고 책임지면서 결과를 만들어 온 사주입니다. 그래서 닭띠에게 선택이란 하고 싶다, 싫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내 몫인가, 내가 감당해야 할 자리인가를 먼저 따져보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이월이 되면서 이 판단 기준이 조금 더 무거워집니다. 명리에서 보면 이월은 인월입니다. 이때는 가만히 있어도 내가 맡아야 할 일이 앞으로 오는 달입니다. 누가 강하게 떠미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결정권이 나에게로 돌아오는 느낌입니다. 내가 정리해주면 좋겠다. 내 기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예전 같으면 바로 그래, 알았어 했는데 요즘은 한 박자 늦게 답하게 됩니다. 설레기보다는 책임이 먼저 느껴지고 기대보다는 부담이 앞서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육십구 년 닭띠가 이월에 느끼는 망설임의 정체입니다. 중요한 건 이 망설임이 나쁜 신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많은 닭띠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직은 좀 더 준비되면, 완벽해지면 그때 하고 미루게 됩니다. 하지만 이월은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달이 아니라 이미 준비된 사람에게 이제 내 차례다 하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달입니다. 그래서 육십구 년 닭띠의 이월은 크게 움직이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망설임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흐름을 가르게 됩니다. 이월에 닭띠에게 들어오는 자리도 모두 같은 성격은 아닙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남습니다. 그래서 이달에 가장 위험한 태도는 다 거절하거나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생각 없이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자리는 처음엔 꽤 편해 보입니다.
크게 책임질 일도 없고 이름이 드러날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아니어도 되겠네, 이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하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말은 꼭 따라붙는 자리입니다. 겉으로는 편해 보이지만 책임은 없고 말만 오가는 제안, 잘 되면 다 같이 한 일처럼 보이고 문제가 생기면 나만 애매해지는 구조입니다. 내가 아니어도 된다는 느낌이 드는 자리, 기준은 요구하지 않으면서 결과에 대해서만 말이 많아지는 판입니다. 지금의 닭띠에게 이런 자리는 운을 이어주기보다는 기운만 빼는 자리입니다. 반대로 이월에 닭띠가 꼭 받아야 하는 자리는 처음부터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괜히 부담이 먼저 느껴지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는 이름이 같이 따라옵니다. 책임도 분명히 따라옵니다. 누군가 대신 맡아달라고 하고 이번에는 내가 하는 게 맞다 이런 말이 함께 붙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가 아니라 무게가 느껴져서 망설이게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많은 닭띠분들이 이 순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내가 꼭 해야 하나? 지금은 좀 벅찬데. 괜히 나섰다가 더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 하지만 명리적으로 보면 바로 이 지점이 운이 작동하는 자리입니다. 명리에서는 이걸 관성이라고 합니다. 관성은 편한 일을 주는 기운이 아니라 아무나 말 걸지 않고 책임질 수 있는 사람에게만 일이 오는 흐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건 누르는 기운이 아니라 믿고 맡긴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이월의 닭띠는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편한 자리인가가 아니라 내 이름이 남는 자리인가입니다. 편한 자리는 지나가면 그냥 끝입니다. 하지만 맞는 자리는 조금 부담은 있어도 사람 기억에 남고 신뢰가 함께 남습니다. 이렇게 응답은 하되 모든 걸 떠안지는 말아야 운이 편하게 이어집니다. 먼저 이월에 닭띠가 해야 할 응답은 완성이 아니라 의사표현입니다. 지금 다 해내겠다는 말이 아니라 이 부분은 제가 맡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월의 운은 결과를 요구하는 운이 아니라 태도를 확인하는 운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책임을 피하는지 아니면 기준을 가지고 응답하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의 가장 위험한 태도는 제가 다 해볼게요 입니다. 반대로 여기까지는 제가 맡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율이 필요합니다. 이런 말은 거절이 아니라 책임 있는 응답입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는 토생금 구조를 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모든 걸 끌어안아서 빛나는 구조가 아니라 정리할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응답의 선을 넘기 시작하면 운이 붙는 게 아니라 기운이 먼저 빠집니다. 반대로 선을 분명히 하면 처음엔 부담스러워 보여도 사람과 역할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월에 닭띠는 일을 더 떠맡아야 하는 달이 아닙니다. 그동안 내가 해오던 일, 내가 감당해왔던 몫을 이제는 정확히 구분해야 하는 달입니다. 요청이 오면 외면할 필요는 없지만 모든 걸 책임지려 들지는 마세요. 이 기준이 서면 삼월에는 말이 달라지고 사월에는 결과와 자리로 이어집니다. 재성은 이렇게 자리가 먼저 서야 따라오는 기운입니다. 억지로 챙기지 않아도 흐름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월에 닭띠가 지켜야 할 응답의 선은 딱 세 가지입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말할 것, 책임의 범위를 먼저 정할 것, 모든 요청을 성의로 처리하지 않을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운은 충분히 이어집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무언가를 더 해내야 하는 달이 아닙니다. 잘 보이려고 애써야 하는 달도 아닙니다. 이미 책임을 많이 맡아본 분들이라서 이번 달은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구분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월에는 몸을 바쁘게 쓰기보다는 말과 태도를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부담되는 부탁 앞에서는 무리하게 끌어안지 말고 여기까지는 가능합니다. 이건 지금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도 괜찮습니다. 이번 달은 선을 그어도 관계가 깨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게 신뢰로 남는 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조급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성과가 숫자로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결과는 조금 뒤에 나와도 괜찮습니다. 이월은 말과 선택이 쌓이는 달입니다. 그 말들이 삼월에는 흐름이 되고 사월에는 자리가 됩니다. 지금은 속도를 낼 때가 아니라 방향이 어긋나지 않게 잡을 때입니다. 생활에서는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편한 약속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이름이 걸리는 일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리고 다 하겠습니다 보다는 여기까지는 가능합니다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이월은 충분히 잘 보내시는 달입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 이번 달은 인생을 바꾸는 큰 결단의 달이 아닙니다. 다만 나에게 맞지 않는 걸 정중하게 내려놓고 내 몫으로 온 자리에 조용히 응답하는 달입니다. 그 선택 하나가 봄으로 갈수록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마음에 닿는 것 하나만 가져가셔도 충분합니다. 운은 억지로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맞는 자리에 서 있을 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월선녀 채널은 명리를 바탕으로 운을 어떻게 쓰면 좋은지 차분하게 이야기해 드립니다. 이번 이월에 마음에 남아있는 선택 하나만 댓글로 남겨보세요. 말로 정리해두면 마음이 흔들릴 때 기준이 되어줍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하나 읽고 저 해월선녀는 마음 모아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 이월 한 달 마음 편안하시고 하루하루 무리 없이 잘 흘러가시길 바랍니다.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